안녕하세요. 상큼유자쌤입니다. 이번 영상은 이제 학부모, 학부모님들을 이제 영어 로드맵 관련해서 상담을 해보면요. 어린 자녀분들을 둔 학부모님들은 영어 유치원에 대해서 저에게 이제 상담을 요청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영어 유치원 말고도 제가 뭐 어학원이나 어학연수 관련해서 제 개인적인 의견을 한번 공유해 볼게요. 어, 우선 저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고삼 수능이 끝나고 처음으로 이제 어학원을 다녔어요. 근데 어학원을 다녔을 때 제가 느꼈던 점은 정말 강사가 <laughs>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처음에 어학원을 이제 다녔을 때 이제 한인 강사분한테 배웠었는데 그 한인 강사분이 영어 이제 회화를 재밌게 할 수 있도록 정말 잘 이끌어 주셨던 것 같아요. 그 후에 이제 다른 어학원을 갔을 때 강사분들이 역량이 부족하거나 아니면 강사님들이 어떤 학생들의 회화를 이제 좀 참여하게끔 유도하는 게 좀 약하거나 하면은 회화가 많이 안 느는데, 제가 처음 만났던 강사님은 정말 수업도 재밌게 하고 학생들이 한마디 한마디 잘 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어 제가 대학교 이 학년 때 그때 아버지께서 아이엠에프, 아이엠에프라서 어 대기업을 이제 자진 퇴사하시고 아버지의 그때 이제 꿈 중에 하나가 외국에 가서 공부하는 거였어요. 그래서 그때 아버지께서 일을 그만두시고 제가 고등학생이었는데 어, 호주 어학연수를 다녀오신다고 했습니다. 아버님은 영어를 상당히 잘하세요. 어, 에이에프캔으로 이제 어렸을 때부터 계속 독학으로 오랫동안 영어를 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호주 어학연수 가가지고 이제 어학연수 이제 마지막 날에 선생님들 앞에서 어, 자신의 자식, 자녀들도 <laughs> 여기를 보내겠다 이렇게 말, 말씀해 주셔가지고 저는 어학연수 좀 빨리 갔다 왔습니다. 대학교 이 학년 때 호주로 어, 단기 어학연수를 갔다 왔어요. 어, 그게 이제 전환점이었던 것 같아요. 어학연수가 왜 좋았냐면 영어 공부 외에도 이제 실제로 가가지고 이제 뭐 일본인 친구, 비영어권 국가, 뭐 유럽인 친구들하고 만나면서 서로 얘기를 하는 거죠. 영어를 못한다 하더라도 의미만 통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가가지고 이제 문화 경험도 상당히 좋았고, 그리고 다양하게 여행도 많이 하고, 그리고 갔다 와서 변한 점은 영어가 너무 좋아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한국 와가지고 대학교 때 다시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다시 한번 그 후에 호주 어학연수 다시 또 갔습니다. 그리고 이제 군 전역 후에 이제 영어 테솔에 좀 관심이 많아가지고 그때는 이제 제가 알바를 해가지고 캐나다로 이제 가서 테솔 공부를 하고 왔습니다. 이제 그리고 그 후에 저는 이제 계속 영어 강의를 계속 하고 있고요. 어, 우선 첫 번째는 어, 영어 유치원부터 제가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영어 유치원은 참 논란거리가 많잖아요. 영어 유치원 도움이 된다, 안 된다. 네, 강사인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영어 유치원은 도움이 되는 학생들도 있고 자녀들도 있고 도움이 안 되는 자녀들도 있다. 약간 이렇게 나누고 싶습니다. 보통 유튜브 보면은 뭐 성향에 따라서 다르다고 하는데, 어, 저는 그거에 대해서 좀만 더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일단 영어 유치원을, 어, 다니면 좋은 자녀분들이 있죠. 바로 국제학교를 목표로 하고 외국에 있는 대학교에 가서 공부할 생각이 있다. 어, 그런 분들은, 어, 상당히 좋은 기회일 것 같아요. 어쨌든 영어 노출을 많이 하잖아요. 그런데 영어 유치원을 잘 생각해야 될 게, 영어 유치원 다닌다고 영어를 잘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어, 보통 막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 계세요. 외향적인 성격이면은 뭐 영어 유치원을 좀 잘 적응한다. 아, 그런데 제가 이제 중고등학교 학생들 관리를 해보면서 느낀 건 뭐냐면, 외향적이라도 영어를 못하면 영어 유치원에 가가지고 테스트 보고 스트레스 받고 영어 잘하는 아이들과 비교되고 그리고 말할 기회도 별로 없고, 외향적인 성격이 문제가 아니에요. 외향적인 성격이라도 영어를 못하면 스트레스 받을 수 있고 영어가 싫어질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는 반대예요. 저는 내향적인데요. 내향적인데 강사니까 강의를 하다 보니까 외향적인 부분이 나오게 되고요. 또 저는 영어를 이제 좋아해가지고 오랫동안 영어를 많이 연습을 해왔기 때문에 영어를 할 때는 외향적인 <laughs> 성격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영어 유치원에 좀 고민해야 하는 분들은 외향적인 성격이라서 자녀분이 영어 유치원 다니면 잘, 잘했다 그게 아니고, 제가 생각했을 때는 영어 유치원을 가기 전에 그 전에 집에서 얼마나 뭐 엄마표 영어나 부모님과 영어에 얼마나 많이 노출됐냐, 이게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면 뭐 내향적인 아이들도 영어를 꾸준하게 했던 이제 아이들은 영어 유치원 가가지고 적응을 잘 하는 거죠. 그런데 대다수의 이제 아이들은 영어 노출이 많이 안 돼 있고 영어를 많이 아, 안 했기 때문에 기존에 영어를 많이 했던 아이들과 비교가 될 거고, 또 영어 유치원에서 너무 학습적인 걸 강조해가지고 비교하고 경쟁하고, 그러면 참 그게 큰 문제인 게, 일반 유치원에서는 그런 거 안 하잖아요. 비교하고. 그럼 내가 남보다 영어를 못해요. 그리고 해서 다른 아이들 영어를 많이 해요. 근데 나는 영어를 못하고 계속 듣기만 해야 되고 잘 어울리지 못해요. 그리고 공부도 많이 해야 되고, 영어가 쉬운 건 아니잖아요. 그리고 학습적으로 접근하는 건 답이 없습니다. 그런 아이들은 안 맞을 거예요. 저는 오히려, 어, 영어 유치원에 안 맞는 이제 자녀분들은 그 비, 많은 비용을 투자해가지고 영어 유치원을 다녀서 과연 효과가 있을까? 그런데 중고등학교 학생들을 관리를 해보면은 영유를 다녔냐 안 다녔냐는 아예 구별이 안 돼요. 왜냐면 중고등학교에는 회화가 아예 없으니까요.
만약에 어, 영어 유치원은 안 다닌다 하더라도 영어를 잘하는 방법 없냐? speaking을 잘하는 방법 없냐? 있죠. 제가 생각했을 땐 초등학교 때는 일 대일 화상 영어 회화를 차라리 저는 어, 추천합니다. 왜냐면 일 대일이라고 하면은 결국은 선생님이 아이의 성향에 맞춰가지고 눈높이 맞춰가지고 영어 회화를 할 수 있게 어쨌든 영어 환경은 노출해 주잖아요. 그게 더 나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중에 이제 자녀분이 고등학교 졸업하고 나서 어학원을 다닌다고 할게요. 제가 말하는 어학원은 회화학원이요. 어, 회화학원을 갈 때는요, 회화학원도 마찬가지인데 강사의 역량이 상당히 중요하고요. 왜냐면 제가 별로였던 회화학원은 강사님이 준비를 하나도 안 하고 그냥 시간 때우기 형식으로 책 주고서 막 물어보고 읽어보라고 하고, 어, 그런 경우는 최악이었던 것 같아요. 시간 때우기 형식. 그런데 어, 영어 회화학원을 정할 때는 저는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 영어를 못 하시는 분들은 작은 학원을 가세요. 큰 대형 학원 말고요. 왜냐면 작은 학원은 수강생이 적어요. 그러면 한인 선생님이든 원어민 선생님이든 그 작은 규모에서 수업을 하고 회화를 하기 때문에 말할 기회가 많은 거예요. 영어는 아웃풋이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말을 많이 해봐야 돼요. 근데 큰 학원을 가면 문제가 뭐냐면 학생들이 많아요. 그럼 한마디씩만 해도 어, 쫙 듣다 보면 거의 수업이 다 끝나요. 그래서 추후에 영어 회화학원을 다닐 분들은 강사님의 역량이 중요하다. 그리고 인원수도 상당히 중요하다. 약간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영어 캠프도 많이 가잖아요. 영어 캠프도 저는 생각했을 때는 좀 아쉬운 점이 뭐냐면, 제가 어학연수를 갔을 때 영어가 재밌었던 이유는 비영어권 학생들과 같이 어울려서 친구가 돼서 같이 말도 하고 놀러가고 하니까 재밌었는데, 어, 초등학교 영어 캠프를 봤을 때 좀 아쉬운 점은 너무 한국인 학생들하고 같이 어울리는 거예요. 그러면 한국에서 영어 학원 다니는 거랑 크게 차이가 있을까? 물론 외국이긴 하지만요. 그래서 만약에 이런 분들도 계실 거예요. 자녀를 영어 유치원에 보내야 할지 말아야 할지 고민을 해요. 근데 영어 유치원을 가기 전에 영어에 대한 노출이 많이 안 됐어요. 그러니까 영어를 잘 못하는 거죠. 그리고 비용에 대한 부담이 있어요. 하지만 뭔가 영어에 대한 좀 좋은 경험을 시켜주고 싶어요. 그런 분들한테는 저는 차라리 그 돈을 모아가지고 초등학교 때는 일단 일 대일 영어 라이브, 어, 온라인 영어 라이브, 뭐 회화 같은 거 줌으로 하는 거 많잖아요. 그런 거에 좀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자녀분이 좀 어느 정도 나이가 이제 좀 차면은 그때 그 돈 모아가지고 어학연수를 그냥 보내주세요.
어학연수 가가, 어학연수 가기 전까지는 영어를 많이 공부했을 거 아니에요. 그럼 가가지고 이제 실제 뭐 일본인 친구, 중국인 친구, 유럽인 친구 다들 영어 하는 거죠. 특히 어학연수 갔을 때 이제 기숙사가 있는 학원들이 있거든요. 어학원들. 그런데 가면은 한국인이 없는 데도 있어요. 그럼 영어를 할 수밖에 없어요. 제가, 제가 그랬거든요. 어, 너무 재밌더라고요. 그러니까 공부로서가 아니라 재미로 느껴야 돼요. 그리고 저는 초등학교 이후에는 그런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잼버리. 잼버리 가면은 결국 다른 나라 아이들하고 교류를 하잖아요. 또 모르죠. 서로 인스타도 서로 받고 디엠으로 서로 연락하면서 영어를 계속 써주는, 써주는 거죠. 그리고 나중에 서로 각자 자신의 나라에 놀러 가가지고 어, 친구가 되고 계속 영어를 많이 쓰고 동기부여도 주는 것 같습니다. 결론을 얘기하자면 영어 유치원 같은 경우는 잘 맞는 학생들이 있다. 영어를 잘하는 학생들. 그리고 국제고등학교를 가거나 아니면 외국에 있는 대학교를 가는 학생들한테는 추천한다. 하지만 영어를 못하거나 그리고 어, 가서 만약에 경쟁을 하거나 잘 못 따라오거나 해서 뭔가 비교가 되고 자존감이 떨어질 것 같으면 보내지 말자. 대신에 초등학교 때 일 대일로 영어, 회화, 온라인 회화 강의 같은 거 그런 거를 수강하면 괜찮고요. 나중에 돈을 모아가지고 어학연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거와 상관없이 어, 영어 원서는 좀 많이 읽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영어 원서 좀 추가적으로 설명드리면 영어를 못하는 학생들은 저는 약간 이렇게 생각해요. 이런 식으로, 이거 저 어린 왕자거든요. 명작 영한 대역, 어, 산지 출판사에서 나온 것 같은데요. 어, 이러한 어, 보통 초등학교 고학년이나 중학생 같은 경우는 저는 영한대역 어, 원서책을 좀 보기를 추천합니다. 유튜브를 보면은 이제 원서 설명해 줄 때 뭐 해석이 없는 거, 한글이 없는 걸 읽으라고 하는데 그건 마-, 맞는 말이긴 한데 좀 아쉬운 게 뭐냐면요. 영어를 못하는 학생들은 그렇게 못해요. <laughs> 종종 뭐 공부법이나 강사분들 영상이나 아니면 엄마표 영어 전문가분들이 막 말할 때 하는 말들이 누군가에겐 맞는데 누군가 맞지 않는 게 영어를 못하는 학생들은 힘들 수 있어요. 그런 학생들은 오히려 이렇게 해석이 옆에 있어가지고 영어 원문 그리고 해석 두 개를 같이 보는 게 흥미가 떨어지지 않습니다. 재밌고요. 방법은 다양해요. 만약 본인이 영어가 좀 어느 정도 기반이 있다면 먼저 영어 지문을 읽고 그 다음에 한글 해석을 읽어도 되고요. 만약 영어 기반이 없어요. 그러면 한글 해석된 거 보고 또 단어가 나와 있으면 더 좋죠. 그러면 읽을 때 부담이 없으니까요. 그 다음에 영어 지문 봐도 좋습니다.
그래가지고 일단 한번 모르는 단어 있으면 그냥 표시만 해놓고 찾아보진 말고요. 쭉 한번 다 읽어보는 거예요. 다 읽잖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관련 단어를 노트에다 작성하고, 독서 노트를 좀 작성이 좀 좋을 것 같아요. 그 읽은 소감 이런 걸 쌓아두면은 나중에 고등학교 때 이제 막 수행평가나 아니면 대학교 입시할 때 어쨌든 본인이 공부했던 독서 기록들이 다 모아져 있는 거잖아요. 그런 측면에서 어렸을 때부터 고등학교 때까지는 영어 원서를 계속 읽는 연습을 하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또 강사로서는 영어 원서를 읽게 되면은 이제 지문이 길잖아요. 이런 긴 지문을 읽어야지 어려운 수능 영어 독해 가가지고 수능 영어 독해가 짧게 상대적으로 느껴집니다. 그래서 초등학교 자녀를 둔 이제 저학년의 학부모님들은 영어 원서, 근데 어려운 거 말고 자녀분들이 관심 있어하는, 그리고 재미가 중요하고요. 영어를 못하면 한글 해석이 있으면 참 좋다. 단어까지 정리되어 있으면 참 좋다. 그래서 요걸 좀 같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영어 유치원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좀 제 의견을 좀 나눠봤는데 혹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알려주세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